산사 발견했어. 시기내기가 어떻게 웬디고의 저주를 부르는지 기록된 부분이다. 감히 웬디고를 사냥한 자는 많지 않다. 그리고 그들은 통제한 사람은 오직 나뿐이다. 이 말을 명심해라. 아니면 죽음을 맞을 테니. 그리고 네 죽음이 끝이 아닌 것이다. 웬디고는꼭 통제되어야 한다. 웬디고는 시기내로부터 시작한다. 먹을 것을 찾지 못해 절박한 사람들이 얼어붙은 산속에 갇혀 있을 때. 며칠 동안 아무것도 먹지 못하면 웬디고의 정신이 그를 사로잡는다 아 이게 그거네 진짜 저주라는 단어를 쓴게 이런 거네 일반 사람들이 있었는데 아 그러니까 웬디고라는 게 이게 이런 식으로 탄생하는 거야 먹지도 못하면 정신이 그를 사로잡아서 그 저주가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야 그런 괴물로 아무리 강건한 자라도 웬디고의 유혹에는 약하며 수치심 없이 사람을 죽이게 된다. 곁에 있는 자신의 일행도 살려두지 않고 시체에서 생사를 뜯어먹는다. 나는 오래전 인육에 대한 욕구가 사람을 지배하는 것을 직접 보았다. 변화가 시작된 것은 그 다음이다. 눈알이 먼저 변하여 탁한 흰색이 된다. 어? 혹시 그 아저씨도 물렸던 거 아니야? 눈알이 먼저 변하여 탁한 흰색이 된다. 그리고는 이빨이 송곳니처럼 길어진다. 더는 사람이 아닌 존재가 되어 덩치가 커지고 뼈를 따라 피부가 팽팽하게 당겨진다. 그 아까 아저씨도 그랬잖아. 그 아저씨는 눈이 다쳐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이 만약에 지금 에밀리가 눈알이 탁한 흰색으로 변하면 저건 거야. 잠깐만 단어가 단서가 계속 나와 지금 이산 속에 거주하던 부족이 있었다. 바로 크리족이다. 그들의 주술사들은 거대한 생명체에 대해 대한 이야기를 전한다. 얼음 속에서 태어난 존재 부족은 산과 산에 사는 모든 동물을 존중했다. 이 산은 크리족에게 성스러운 장소가 되었다. 산에 사는 모든 동물 또한 성스러운 존재가 되었다. 크리족은 산의 동물을 해치는 것을 불운을 불러온다고 믿었기 때문에 다른 장소에 사냥했다. 아, 오케이, 뭐 이거는 됐고. 아, 뭐야, 물린 상황? 이거 중요하다. 방어 수단이 존재할지도 모른다. 주술사들이 남긴 기록에 따라 토창민의 유물에 유물을 산에서 찾아내어 흉내를 냈다. 약초와 깃털 다발로 꾸민 성물이다. 모양을 본떠 만드는 시험도 했다. 산속에서는 웬디고를 저지할 수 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효과가 있다. 그러나 건물 안에서는 아무 쓸모가 없다. 무슨 말이야, 이게? 어, 뭐야? 아, 여기 있네. 크리부족 전설에 의하면 웬디고에, 웬디고에게 물리면 새로운 웬디고가 태어난다고 한다. 그러나 물리는 것은 해롭지 않다. 나도 물린 적이 있지만 웬디고가 되지 않았다. 변하는 방법은 하나나 시인 뿐이다. 다른 방법 없다. 아 좋았어요. 아 됐어. w h a 안송이 잘했어. 근데 방 진짜 모험이었다. 아니야 이거 말해야지. It says that the bites. It, if it bites you, it's not infectious. It doesn't do anything. Let me see uh, that. I'm sorry, what did you say? Um. It says you'll be okay. It says what? You're gonna be fine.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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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리 내지 마 제발 소리 내지 마 이러다가 이러다 망한다 우리 끼리 이러다 망해 침착해 i k 와닥 원하는 줄 알았네 왜왜왜왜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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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We've gotta get to Mike now. 왜 마이크한테 가야 돼? 무기는 좀 들고 다녀라. Oh Joshua, you should have listened to me. 이건 진짜 무슨 상황이야? Because of your choices, people have died. I don't know which is worse: actively triggering events. That lead to someone's death, or passively allowing a tragedy to occur, because you couldn't lift a goddamn finger to help someone else. <웃음> <웃음> 아니었어, you remember last year, huh? Are you left your poor sisters to 괜찮아? die? You did nothing to help. Her. Paralyzed by your own self-centered fear. 얘가웬디인가 웬디고, 를 계속 이렇게. 아 잠깐 마이클을 지금 웬디고로 만들려는 거 아니야 지금? 아니 마이클 아니네 조시네 조시 얘가 저주 그런 정신세계 아니야? 웬디고, 에 Can 조슈아, 왜 그들을 부끄러워했지? 하지만 당연히 그들은 부끄는 해치진 않았지얘는해치지 않았어. 너는 그들을 한데의로한 밤을 보냈어. 희망하자. 그무늦었 Not your friends if they still are your friends can save you from. It's terrible. Isolation. Oh. 오늘 엔딩 가겠다. My gosh! Oh, thank God! What took you so long? It's not good up there. Chris! Fuck! <laughs> oh! What the fuck? <laughs> I am so sorry. Okay. Maybe I'm, you I'm, should find Sam. I'm okay, okay. okay. What about that, that old guy. No sign of him. Wait! No more. What are you looking for? Another way out. Mike, there's no key for the cable car. Josh. He's got to have it. 혹시 남자한테 물렸을 때는 안전하고 여자한테 물렸을 때는 변하는 거 그런 건 아니겠지? 거 거기 부족들은 물리면 변할 거라 그랬다며. 그 부족들의 그런 것도 있을 수 있지. 아, 아. 스포 노노 보신 분들 스포 노노 절대 보신 분들 스포 노노해 두 챕터 정도 남아있나보다 큰틀 이런거는 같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 스포 노노 일론못가 냐？못 가못가계같 못 가. 하... 은, 거아 니가 그러니까 스포 하지 말라고？그러니까 전체적 으로, 다 말씀 드리 는거 에요？그냥 응. 바로 가 야겠다. 근데 진짜 지금 6시간 정도 플레이하고 있는데 6시간 영화도 이렇게 재밌게 만들 수 있을까 싶다 진짜로 그러게 늑대들은 어떻게 됐으려나? 늑대 어떻게 됐나 보러 갈까? 이거 아까 봤던 거야 아까 봤던 거고 늑대도 죽어있지 않을까 싶다. 늑대 여기 있었는데, 어, 늑대 없네? 아예 없어졌어. 늑대 여기 있었는데. 내려갈 수 있네. 무기라도 뭐 없냐? 어, 좋았어. 야, 탄창 개 많어. 이거 아니지. 야, 그거 그걸... 여보세요. 저저 저 총을 두셔야지. 아니 야 생각해 봐야저 총알 개 많은데 야 여보세요. 그렇지 총 드세요, 총. 그래 이거야. 이거지, 이거지. 딱 봐도 이거지 솔직히. 정전 돼 있어? 응. 아, enough. 좋았어. 아, 이제 부장을 하니까 만심이 되네. 이쪽이 출구라네. 잠깐만, 여기 왔던데, 왔던데, 왔던데고, 뭐. 걔 같은 거 다른데 길이 있어. 이런 이런데 못 나가는 거를 총을 쏴 가지고 부숴버려야지, 이거를 그렇지? 오, 깜짝이야. 근데 아까 걔두 마리였다. 그게 아닐 수도 있어. 그게 아닐 수도 있어. 아까 그게 두 마리 아니었어? 어, 지 어, 그게 맞네. 어, 다행이다. 어, 어 갑자기 무는 거 아니겠지? <laughs> 미친 개가 사람 말 알아듣는 거 같아. There should be a way through the psychiatric wing that l l take us right outside the mine. Think you can handle that? Couldn't uh -huh. have said a better message. Oh, Kiyomi, Kiyomi. That boy. That boy. t h 이도기어 잠깐만 like you, Wolfie. Stuck on this i d e 이건 뭐야? 한 번에 작동해 줄 만한 그런 상황이면 좋겠구만. 얘같은거 갇히는 줄 알았네 마이클이 제일 주인공이야 그래도 보이네? <목소리> 잘움 신음 소리라니개 소리에요. 와, 이게 뭐야? 와, 뭐야 이거? 늑대야? 아, 살았네. 아. 걔네들한테 뜯겼나 보다. 괴물들한테. 개를 따라가야 될것 같아. 잠깐만, 뭐 여기 뭔가 있는데? 어 u 아, 역겨. 어, 역겨. 즐겨 찾기 한 번씩 부탁드리 어? 방금 오른쪽 기어 올라갔다. 즐겨찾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어, 웬디고 떴다. 개 같은 거. 와, 개 같은 거. 여기야? 여기 너무 Turn. 오픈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걸 왜쏴 지금? 뭐하러 쏴 이걸? 미쳤어? 이거 쏠 이유가 없지. 뭐. 저기 안에 근데... 오! 오! 개 <목소리> 같은 거들. 사건에 안 죽는 건 이게 모르잖아. 직진, 직진이야. 이건 직진이야. 직진, 직진 강아지는 어떡하고? 도 개코. 개배신 어, 안 돼. 핸드폰이라도 꺼내라, 야. 아. 이 f u c k i n 어 이걸 또 나가? 이제 아 미친 야이 미친 야이 미친 씨와 미치겠네 아니 미친 씨 가야 돼, 나가야 돼. 두 발까지 밖에 장전 안 되는 총인데 몇 발을 쓰는 거야? 여보그요 그런 거 제발 좀 보지 마세요. 아, 미치겠네. 얘도 참지 죽으려고 지 죽을 팔자야 그냥. 개 같은 거 그냥. 바로 바로하면 되는데 호기심이 너무 많아 닝겐이 죽을 팔자야 죽을 팔자. 어 마이크가 이게 멍청한 애가 아닌데 계속 멍청해구냐. 어, 아 그러지 마. 어, 안 움직이면 안움인다는거 이제 알겠다. 아니, 바보야? 오. 어, 패드야, 움직이지 마. 제발, 부탁해. 패드야, 나안 움직이고 있어. 나안 움직이고 있어. 그렇지. 어. 개같은.